핫뉴스 댓글 총집결지. 티비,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업계 일 위 롯데백화점이 백화점 매장에서 일하는 직영 직원들에 대한 근무복 지침을 최근 다시 내려보냈다고 합니다. 백화점 특성상 복장 규정 자체는 있을 수 있는데 롯데백화점 기준 그리고 타사와 비교했을 때 좀 지나쳐 시대에 역행한다는 논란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왈가왈부할 문제가 아닌 듯. 롯데 직원이면 따르기 싫으면 사직하면 된다. 지나친 것도 없는 듯. 서비스업 종사자는 어느 정도의 복장 가이드라인은 있어야 한다고 봄. 회사 맘이지. 이상한 옷을 입으라고 강요한 것도 아니고 이미지 관리하는 건데 불만이면 나가면 되잖아. 기업 내 사규인데 이걸 트집 잡냐? 또 시작은 페미들이냐? 문정부 민주교가 나라망조로 만들어놨네. 정말. 근데 남자 양복 가이드라인은 저게 그냥 세트된 비즈니스 매너임. 누구나 양복 입으면 저 핏으로 맞춰서 입게 되는데 얼마나 거지같이 양복을 입었으면 저걸 지침으로 규정까지 하게 되냐? 서비스직의 모습이 곧 회사의 얼굴인데 단정하게 하라는 것이 문제면 회사 안 다니면 됨. 복장 편하게 다니게 해주는 회사 다니고 찢어진 청바지 입고 싶으면 퇴근 후에 갈아입으면 된다. 읽어보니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는 게 아닌데? 남자 정장 상하에 같은 색으로 통일하고 발목 양말 안 되고 단추는 하나만 잠그고 지극히 상식적인 선 아니냐? 이거 갖고 불편하다는 사람은 그냥 퇴사하고 개인 사업해라. 박교준 기자님, 이게 단독 달 일입니까? 복장에 대한 생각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고객의 시선에서 서비스업에 적합하지 않은 복장으로 근무하는 직원은 아주 많을 거예요. 이에 대한 회사의 리소스 소요는 엄청날 거고요. 기준이 있어야 운영하죠. 저기 복장 규정은 남자 기준으로 정말 기본적인 의복 제식인데 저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른 회사랑 비교질하면서 불만 품을 거면 나가야 할 듯. 서비스업 하면서 저 정도 의식 없이 하려는 게 문제다. 회사 규칙 따르기 싫으면 이직해라. 고객 응대하는 곳에는 당연히 적절한 매뉴얼이 있어야지. 세련되게 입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 기준을 보이 아주 세련된 기준도 아니네 뭐. 너무 촌스럽지 않게 기준을 살짝 조정한 것일 뿐 백화점 직원이 세련되지 않으면 헤어샵 디자이너가 머리 촌스러운 거와 똑같은 거지 뭐. 서비스, 씨에스 가장 기본이 복장이고 백화점 근무자라면 격에 맞는 복장 규정을 적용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요? 근무자 복장의 퀄리티도 백화점 서비스 중 하나라고 봅니다. 롯데백화점에서 서비스 개선을 위해 복장 표준안부터 마련하는 것 같은데 그동안 패딩 입고 슬리퍼 신고 개판이었음. 이게 왜 부정적 기사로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근무자들 본인 입고 싶은 대로 입고 싶으면 백화점 말고 다른 데 가서 근무하면 됩니다.
공공기관도 아니고 사기업이다. 사기업은 저마다 독특한 문화를 가지는 게 필요하다. 싫으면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가면 된다. 기자에게 제보할 사안이 아니다. 서비스업은 하이엔드일수록 복장을 잘 갖춰야 하기에 롯데에서 백화점 이미지 지키기 위해서 신경 많이 쓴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